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주시 부석면에 있는 삼면이 도로에 접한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경북 영주시 부석면에 있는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영주시청에서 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소백산 국립공원 아래쪽인데요. 소백산의 정기를 받고 이렇게 이제 위치하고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위성 지도의 모습인데요. 본건 주변으로 농운 홍유한 선생 유적지, 영모암, 마을회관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홍유한 선생, 네, 천주교 최초 수덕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홍유한 선생님의 유적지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일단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오천구백칠십이 평입니다. 여기 우량 송아지라고 써 있네요. 이어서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적정 재배 품목은 고비, 산림 청정도는 높음, 네, 지형정보에서 경사도는 영에서 오 도, 나무정보에서 수종은 소나무, 울패도는 칠십 일 이상입니다. 이어서 산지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본건은 한 필지, 두 필지, 일 단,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백 퍼센트 노란색 바탕입니다. 네, 백 퍼센트 보존관리지역, 관리지역에 속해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본건의 전면 도로인데요. 노폭 이 미터 곱하기 이 미터 곱하기 육 미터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본건 토지 일부가 도로에 저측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본건은 일단 한 필지, 두 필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쪽으로 왕복 이 차선 도로, 이쪽으로 노폭 이 미터 도로, 이쪽으로도 이제 노폭 이 미터 도로에 접해 있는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는 본건 임야입니다. 네, 위쪽에 접해 있는 도로의 모습이고요. 네, 앞쪽으로 접해 있는 도로의 모습이고, 네, 아래쪽으로 접해 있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해발 경사 방인데요. 해발은 이백오십 미터, 경사는 완경사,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소나무 활짝목의 임야이고요. 일부 도로, 하천, 평탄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소나무와 활짝목이 자생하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네, 소나무하고 이제 잡목들이 굉장히 큰 나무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본건 일부 하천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하천의 모습입니다. 네, 앞쪽으로 길게 이제 삐죽 튀어나온 목록 삼 번인데요. 네, 목록 삼 번 하천 및 도로에 포함되어 있는 본건의 모습입니다. 네, 분묘의 모습인데요. 본건에는 분묘 일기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분묘로 보여지는데요. 네, 관습상 분묘 기지권이 성립될 그런 여지가 충분해 보입니다. 네, 그냥 없는 듯이 임야를 관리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주변의 한우 농장, 네, 한우 농장은 냄새가 없습니다. 그래도 또 싫어하는 분이 계시던데요. 한우 농장이 있는 점이 본건의 단점이고, 장점은 삼면이 도로에 접하고 백 퍼센트 관리지역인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우리 가족 휴양림 용도, 귀 산촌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목록 이 번 감곡리 산 칠십칠 번지 지목이며 면적 오천삼백사십일 평, 감정가 육천칠백여만 원. 목록 삼 감곡리 산 칠십칠 다시 삼 지목이며 면적 육백삼십일 평. 네, 이게 이제 도로하고 하천에 포함되어 있는 예, 토지인데요. 감정가는 오백이십일만 오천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목록 이, 삼 토탈 감정가는 칠천이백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삼천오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일 차, 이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삼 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삼천오백사십삼만 오천 원에 진행 중인데요. 건너뛰시고 이십육 년 일월, 이월, 삼월 매각기일 모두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이십육 년 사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팔백오십만 원, 평당가 천육백칠십칠 원, 감정가 십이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일 회 유찰 시마다 삼십 퍼센트씩 저감하는 대구지방법원 사진에 보이는 안동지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인데요. 본건은 백 퍼센트 보존관리지역에 속해 있고 일부 소하천 구역에 저촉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적 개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먼저 지적 개양도의 모습입니다. 도로가 한 면, 두 면, 삼 면에 접해 있고요. 일부 소하천, 일부 도로에 저촉되어 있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이고요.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수목 일괄 매각, 도로 상태는 삼면이 도로에 접해 있고요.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는 일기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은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 경매 삼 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삼사칠오 가로 열고 이 가로 닫고 이는 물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물건의 종류는 임야고요. 임야의 소재지는 경상북도 영주시 부석면 감곡리 산 칠십칠 번지후에 일 개 필지가 더 있습니다. 네, 임야의 면적은 오천구백칠십이 평, 임야의 감정가는 칠천이백삼십일만 오천사백 원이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